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친환경차 전문 굳맨TV 굳맨 양승호입니다.
굳맨TV 좋아요.
굳맨TV 구독 부탁드려요. 네, 오늘 제가 친구 차에 엔진 오일 갈아줄 건데, 그 BMW 타는 친구가 이제 BSI가 끝나가지고 오일을 새로 갈아야 되는데 어떤 오일 좀 있냐 그래서 제가 오일을 좀 추천을 해줬습니다. 바로 이 오일인데요. 네, ZIC 월드 시리즈라는 이번에 새롭게 발매된 오일인데 이 오일의 장점이 뭐냐면요, 우리가 이제 오일 선택할 때 뭐 여기 보시면 5W30 뭐 이런 거 보일 텐데, 5W30이 뭔지, 이 오일이 내 차에 맞는지, 디젤에 맞는지, 뭐 가스차에 맞는지, 하이브리드에 맞는지 그런 거를 우리가 잘 알지 못해요. 그냥 가서 추천해 주는 거 쓰는데, 우리가 이제는 다 검색을 하면 알 수 있는 그런 시대잖아요. 그래도 좀 검색도 귀찮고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이 SK 지크에서 월드 시리즈라는 게 나왔는데, 말 그대로 월드, WRLD 세계 시리즈예요. 그래서 어떻게 이게 나왔냐면요, 내 차가 뭔지 상관이 없어요. 그냥 내 차의 국적만 알면 됩니다. 내 차가 현대냐, 혼다냐, 뭐 도요타냐, BM이냐, 아우디냐, 벤츠냐, 뭐 랜드로버냐, 이런 국적만 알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제 친구는 BMW 독일 차잖아요. 그래서 독일 차용, 여기 아래 보이시죠? 독일 차용으로 구매를 해봤는데요. 이 독일 차용으로 친구 BMW 엔진 오일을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 자, 같이 갈러 가시죠. 네, 드디어 엔진오일 가는 이제 속초의 타이어매니아에 도착을 했습니다. 엔진오일을 가장 정확하고 깨끗하게 갈아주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오늘 ZIC 월드 시리즈로 엔진오일 갈 차량은 BMW GT 차량이고요. 제 친구 차량인데 차량 이제 조금 튜닝도 되고 해가지고 되게 예쁩니다. 그래서 3 시리즈 GT 모델이고요. 디퓨저도 이렇게 두 발로도 예쁘게 나와 있고 되게 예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친구가 좀 차를 애지중지 관리를 하는데, 이 애지중지 관리하는 차를 이제 아주 좋은 엔진 오일을 통해서 더 애지중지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엔진오일 이제 교환을 하러 가면은 센터를 예를 들면은 그냥 이런 베이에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냥 이런 바닥에서 해요. 그냥 이런 바닥에 차들을 놓고 흡입기 있거든요. 흡입기, 우리가 석션, 그 흡입기를 딱 놓고 그냥 엔진오일 뽑아냅니다. 그 하고 또 새 오일을 넣어요. 그럼 엔진오일 끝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 엔진오일을 뽑아 올리는 게 안에 있는 것까지 모두 뽑아낼 수가 없습니다. 안에 보통 한 1리터 정도의 엔진오일, 그 옛날 오일이 남아 있어서 새 오일을 넣으면 그거랑 섞여서 또 그냥 헌 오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오일 갈지 마시고요. 꼭 차를 띄어서, 그러니까 먼저 1차로 석션으로 뽑고 차를 띄어서 기울인 다음에 남아있는 오일들을 모조리 다 제거를 한 뒤에 이제 오일로 또 한번 청소를 하고 그 뒤에 새 오일을 주입을 해서 하는 게 이제 그게 진정한 엔진오일 교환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엔진오일 갈 엔진오일은 SK, ZIC SK에서 나온 월드 시리즈 5W30, 이게 320D 2000cc 디젤 엔진이라 그냥 5W30 정도의 엔진오일이 정도면 아주 딱입니다. 여기 보시면 BMW라고 나와 있고요. 이 엔진오일이 또 왜 좋냐면 이제 독일차인 독일차용으로 되어 있고, 여기에 벤츠, 폭스바겐, 포르쉐, BM 이런 엔진오일 규격의 승인을 모두 다 받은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이고요. 유럽에서도 굉장히 까다롭다는 폭스바겐 504, 507 인증까지 모두 다 받은 오일이 몇 가지 안 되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이 오일입니다. 물론 오늘 갈 이 BMW LL04도 인증을 받았고요. 그래서 작업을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엔진오일 먼저 빼는 작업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제 빼기 이전에 플러싱 작업을 먼저 할 거고, 플러싱은 다들 알겠지만 이제 엔진 내에 남아있는 슬러지라든지 이런 걸 이제 다 이제 녹이는 거죠.
예.
쉽게 표현하자면.
플러싱을 먼저, 예.
예, 그렇게 하고 나서
그러니까 플러싱이 엔진에 남아있는, 그러니까 굳어있는 그런 것들을 이제 모조리 다 녹이고 빼기 쉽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을,
그쵸. 그쵸. 사람으로 표현하자면 막힌 혈관, 콜레스테롤 녹여주듯이, 예, 그렇게 하는 겁니다.
예. <laughs> 예.
그리고 이제 요거는 조금 알아두면 좋은 게, 뭐 모든 센터가 그런다고는 장담은 못하겠지만 많이 하고 있는 방식 중에 하나가 이제는 옛날처럼 밑에서 드레인을 빼는 작업을 잘 안 해요.
거의 안 하더라고요. 예.
예, 이걸로 다 빨아당겨요.
예.
깨끗하게 빨아낸다, 잘한다, 뭐 얘기는 이제 말은 하긴 하는데, 그래도 저는 아직까지는 개인적으로는 드레인을 해가지고 최대한 다 흘려 보내는 게 그게 제일 좋다라고 보고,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이런 장비를 가지고 밀어내던 빨아내던 그걸 부가적으로 해주는 게 좋다고 보는 거지, 단순히 이렇게만 쭉 빨아내는 거는 조금 화장실 갔다가 들 닦고 나온 기분, 예, 좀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제 차도 사장님 그때 해주실 때 보니까 이걸로만 하면은 안에 남아있는 게 한 1리터 정도 남아있어서 새 오일로도 의미가 없잖아요.
예. 네. 예. 그래서 요게 다 빨아내고 난 다음에도 드레인 볼트를 한번 딱 열어보면은 뭐 많이는 안 나오지만 조금씩은 계속 흐르기는 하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왕이면은 비용을 들이고 하는 건데 뭐 상관이 없다라고 하지만 이왕이면 깨끗하게 하는 게 좋으니까, 그래서 저는 이 장비가 있음에도 무조건 드레인을 하는 거는 꼭 고집을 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BMW는 수직 드레인 볼트 방향이 완전 밑바닥에 있기 때문에, 예, 완전히 다 빠져나올 수가 있어요.
예. 아. 아. 아, 예, 아.
예, 그런 장점이 좀 있긴 하죠, 얘네 모델들이. 예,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예.
일단 장비를 연결했고, 그리고 제가 이제 이 기계에 플러싱 오일을 넣을 거고, 플러싱 오일을 넣어서 시동을 켜서 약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이제 시동을 켜놓은 상태에서 깡지 걸러내고, 그러고 난 여기다 이제 플러싱제를 넣고, 그렇죠.
아, 여기다가 플러싱 넣는 거예요? 아, 요렇게 내려가서, 아.
그러면서 이제 주입 순환을 계속 시키는 거예요.
아.
예, 그렇게 일단은 1차 작업을 하겠습니다.
아. 예. 네, 이제 엔진 그 플러싱제를 여기다가 다 넣어서 이제 다 이렇게 순환을 하면서 들어갔습니다.
네, 이제 플러싱을 약 20분간 마쳤고요. 이제 폐유 회수 모드로 들어갔습니다. 폐유 회수, 이거 보세요. 폐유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친구가 센터에서 오일을 간 지 얼마 안 됐음에도 어우, 새까맣네요. 원래 뭐 오일은 새까맣지만 뭔가 더 들어온 그런 기분이 듭니다. 그래서 이걸로 이 빨아들이는 것만으로만 이제 폐유를 하게 되면은 한 4리터?
네, 그 정도 나오죠.
3, 4리터 정도밖에는 안 차요. 그것도 많이 차는 걸 텐데 안에 이제 1, 2리터가 더 들어가 있는데 센터에서는 그걸 다 잔유 제거를 하지 않고 그냥 새 오일을 주입하게 되는 거죠. 오일 폐유를 다 빨아들였는데 이 기계가 또 워낙에 또 좋은 기계다 보니까 그래도 이 빨아들이는 것만으로도 5리터의 오일 폐유가 나왔고요. 이제 나머지 오일 잔유를 또 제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일 그 전에 이제 오일 필터 그 교체도 하고요. 자, 이제 여기서 엔진 오일 그 필터를 뺐거든요. 필터, 오일 필터. 그래서 오일 필터를 빼면 저 안에도 잔유가 있어요. 그래서 그 잔유까지 다 여기서는 다 제거를 해줍니다. 네, 그래서 잔유 제거는 저런 이제 이런 후크 모양의 고리를 가지고 사람 손이 안 닿는 곳에 이렇게 돼서 들어가서 잔유 제거를 합니다. 네, 이게 소리는 굉장히 작아도 엄청난 그 흡입력으로 석션을 한 겁니다. 너무 좁은 공간이라 이 카메라에 제대로 담지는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이 필터가 껴져 있던 그 캡인데 이 캡 안에도 이런 약품을 이용해서 다 청소를 해줘야 됩니다. 이 안에도 잔유가 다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 보면 흘러나오는 게 깨끗하게 흘러나오죠.
예, 아, 깨끗하게 흘러나올 때까지. 예.
이렇게 해서 다시 닦아줘야 됩니다.
네. 이렇게 FM으로 해야 이제 진정한 엔진오일 교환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잔유 제거를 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예, 차를 들어 올렸는데 이렇게 또 많이 나옵니다.
또 나오. 뺐는데
5리터를 뺐는데도 이만큼이나 더 나와요. 지금 이만큼도 한 600mm, 800mm 정도 돼 보이는데요. 와, 진짜 많이 나옵니다. 이래서 이 작업을 꼭 해줘야 되는데, 예, 센터에서는 안 하죠. 요즘에는 이제 일반 엔진오일 교환하는 곳에서도 이런 이제 이 드레인 볼트를 빼고 하는 작업을 귀찮아서 안 합니다. 시간도 오래 걸릴 뿐더러. 와, 근데 진짜 많이 나오죠. 계속 나옵니다. 계속. 지금 한 10초, 아, 10초래. 한 지금 30초 이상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총 나오는 게 한 1리터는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센터에서 오일 보충하면은 4리터만 들어가요. 2000cc 엔진에는. 근데 이렇게 제대로 갈고 나면 거의 6리터가 다 들어갑니다. 자, 이제 기계를 사용해서 이 기계에 있는 그 바람을 이 호스를 통해 위에서 이제 바람을 또 쏘면 아래 저렇게 또 많이 나옵니다. 오일이.
또
예, 보이시죠? 오일이 또 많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네, 위에서 또 바람으로 쏘니까 아까 그 찌글찌글 나오던 오일이 또 이제 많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폐유가, 잔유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엔진 속에는. 그래서 이 잔유 작업을 진짜 제대로 해줘야 됩니다. 자, 이제 바람을 어느 정도 불어내니까 오일이 이제 거의 아예 안 나오거든요. 한 방울 두 방울 떨어지는데, 그 상태에서 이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이 엔진 속에다가 새 오일을 넣을 건데, 그 새 오일이 우리가 준비해온 월드 시리즈 ZIC 오일이 아니라, 예, 세척유, 그러니까 엔진을 한번 세척을 하는 그런 오일을 넣을 거예요.
세통류
이 세척을 할 수 있는 새 오일을 넣어서 이 새 오일로 또 엔진 속에 넣어서 엔진을 한 번 더 세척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싹 잔유 제거를 또 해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저 우리가 준비해온 월드 시리즈 ZIC 오일을 넣을 겁니다. 사실 여기에 몇 리터가 들어갔어요?
2리터요.
2리터요?
보통 이제 1리터를 많이 하는데 디젤차 같은 경우는 제 개인적으로는 1리터로는 도저히 깨끗하게 안 됐고, 예, 2리터부터 시작을 해봐서 깨끗하게 나올 때까지 하기 때문에 예전에는 최고 4리터까지도 써본 적도 있어요.
예. 예. 제 차 할 때는 4리터 썼던 것 같은데. 자, 이제 새 오일을 주입을 합니다.
네, 여기에서 보면 새 오일이 타고 올라가면서
예. 새 오일이 이렇게 호스를 타고 올라가고요. 저기로 이제 또 떨어질 거예요.
나오기 시작.
네, 오일이 나오기 시작하죠. 네, 저기서 새 오일을 넣는데 이제 새 오일이 엔진 속을 한번 싹 청소를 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보다는 확실히 오일 색깔이 많이 연해지고 있습니다. 네, 투명하게도 보이고 하얀색도 보이죠? 그러니까 엔진 속을 청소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새 오일로 엔진 속을 싹 깨끗이 한번 씻었고, 또 그 오일의 잔유를 또 제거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또 더 위에서 또 바람을 쏴서 또 새 오일로 새 오일의 잔유까지 모두 제거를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 새 오일로 세척을 하고 그 세척한 오일까지 잔유 제거 작업이 다 끝났고요. 이제 최종적으로 이 새 오일이 이제 최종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제 새 오일 SK 지크의 월드 시리즈 오일을 주입을 합니다. 이제 한 통 1리터가 다 들어갔고요.
5통을 넣고.
2000cc 엔진은 보통 4에서 5리터 정도 들어가고 3000cc는 뭐 6에서 7리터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렇게 다 넣지 말고 1, 2, 3리터 정도 넣고 게이지 찍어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이 넣어서 빼는 건 힘들어도 이렇게 부족해서 추가하는 건 쉬우니까요. 한 3통 정도 넣어 보시고 게이지 찍으면서 넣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3통이 들어갔습니다. 이 새 오일 넣을 때 기분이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네요.
참기름 같아서?
<laughs> 오일 색깔이 진짜 좋은데, 네, 자, 오일을 이제 게이지를 찍어 보니까 약간 모자르다고 나와가지고, 예, 500ml 정도 또 추가를 해서 이제 총 들어간 거는 5.5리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으로 엔진오일 FM 교환기가 끝났습니다. 시간이 지금 재보니까 한 1시간 한 20분 정도 걸렸는데요. 센터에서는 우리가 엔진오일 교환할 때 10분 걸립니다. 근데 그 작업을 뭐 여기는 그 작업을 그렇게 빠르게 못해서 1시간 20분이 걸린 게 아니고요. 이렇게 FM으로 하면 이렇게 1시간 정도가 최소 잡아도, 진짜 최소 잡아도 1시간이 걸립니다. 빨리빨리 해도. 그래서 이것으로 FM 엔진오일 교환기를 마치겠습니다. 자, 엔진오일량 이제 체크를 해보니까 이렇게 미니멈과 맥시멈 아주 사이에 아주 정확하게 위치를 해서 이걸로 이제 엔진오일 교환은 끝으로 끝내겠습니다. 네, SK 지크의 월드 시리즈 오일을 가지고 이제 BMW 차량의 오일을 교환을 이제 해봤는데요. ZIC 월드 시리즈 오일로 엔진오일 교환을 하니까 엔진 소음이 조금은 더 줄어든 것 같고요. 센터 순정 오일 대비 개인적으로는 좀 더 좋다고 느껴집니다. 엔진 사운드 그 질감 자체가 굉장히 좀 부드러워지고, 그리고 이제 연비 향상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소음도 잡고 연비도 잡았습니다. 엔진오일 교환만으로. 그리고 금액도 프리미엄 오일 대비 굉장히 저렴한 편이라서 여러 가지로 금액, 연비, 소음 모두 잡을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자기 차량에 맞는, 국적에 맞는 오일 선택하셔서 월드 시리즈 오일로 한번 교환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엔진오일 교환기 영상 여기까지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굳맨TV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